안녕하세요. 오늘은 중요한 소식 하나 전해드릴게요. 김민석 국무총리가 이끄는 국무회의에서 삼 대 특검법이 의결돼 수사기간이 삼십 일 연장되고 수사 인원이 증가했습니다. 바로 내란, 김건희, 채상병과 관련된 사건을 다루는 특검법이죠. 이번 특검법 개정안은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의 법률을 포함하고 있어요. 특히 김건희 관련 사건과 순직 해병 사건, 그리고 내란 행위에 대한 사건들이 포함됩니다. 수사기간이 연장됨으로써 더욱 철저한 조사가 가능한 환경이 마련됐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내란과 김건희 특검의 수사기간은 최장 백팔십 일로 늘어나고 채상병 특검은 백오십 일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수사 인원도 대폭 늘어나 김건희 특검은 세 명의 파견 검사와 여섯 명의 공무원이 추가되며 채상병 특검도 스무 명의 공무원이 증원됩니다. 이번 법 개정은 수사에 더욱 속도를 붙이겠다는 정부의 의지가 담긴 결정으로 각 사건에 대한 국민의 관심과 요구를 반영한 것이기도 합니다. 특히 내란 사건의 경우 일 심 재판이 반드시 중계되어 국민들이 좀 쉽게 사건을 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네요. 이 개정안은 대통령의 재가 후 곧바로 효력이 발생할 예정이에요. 하지만 내란 특검법의 경우는 한 달 뒤부터 적용된다는 점 잊지 말아야겠죠. 그러므로 앞으로의 재판들이 어떻게 진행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